101번 정선이와 주희가 기하학분수 a분의 b를 각각 소수로 나타내었다. 다음에 답하시오. 1번 정선이는 분자를 잘못 보아서 이것으로 나타내었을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지금 이 수는 999분의 25죠. 정선이는 이렇게 본 겁니다. 무엇을 잘못 봐서? 분자를 잘못 봐서. 그럼 분모는 제대로 봤겠죠? 그럼 a 값은 999입니다. 주희는 분모를 잘못 봐서 이렇게 나타내었다. 이 수의 의미는 99분의 258에서 2 빼는 거니까 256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분모를 잘못 봤으니까 분자는 제대로 봤겠죠? 256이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그 분수는 a분의 b로 나타내면 999분의 256이었다는 얘기죠. 이것을 순환소수로 나타내면 0.256의 땡땡이 되겠습니다. 정답은 이것들입니다.